고객의 이익이 최우선, 고이최 반갑습니다. BMW 한남전시장 황진규 대리입니다. 오늘 영상 우리 구독자 고객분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영상이죠. 입항정보 다음으로 또 선호하시는 영상 즉시 출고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이제 BMW 세단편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즉시 출고 또 어떤 차량이 가능한 건지, 어떤 차량이 재고가 많이 남아있어 어떤 차량이 할인에 유리한지, 그리고 왜 팔월 달에 할인이 황진규 대리가 더 좋은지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가 팔월 이십이일 늦은 저녁인데요. 편집하고 업로드하게 되면 아마 하루 이틀 뒤에 업로드가 될 거예요. 하루 이틀 뒤에 재고 현황도 지금 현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으니 영상 보시자마자 저 황진규 대리한테 뭐 문자 메시지든 카톡이든 전화 주시면 바로 빠르고 정확한 공격적인 견적 준비해놓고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제 블로그 포스팅 보면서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MW 팔월 할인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매달 좋습니다. 왜냐? 제가 할인을 만들어 드리니까요. 자신 있습니다. 왜 그런지 블로그 포스팅 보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팔월 프로모션 좀 낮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신가요? 공격적인 프로모션과 빠른 출고를 경험을 해보지 못하신 분들, 아직 저 황진규 대리를 못 만났기 때문입니다. 팔월 말 제 개인 목표를 위해 더 공격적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세일즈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차량 재고 다 제가 세일즈 하겠다라는 목표로 고객님들께 공격적인 견적 준비해 놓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분들께서는 저의 이 목표 의식을 이용하시면서 서비스 마음껏 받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일 시리즈부터 어떤 차량의 재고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시리즈 일이공 화이트 즉시 출고 가능하고 일이공 M 스포츠 패키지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엠 일삼오 화이트 블랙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이제 신형이죠. 이제 신형 일 시리즈도 프로모션 진행됩니다. 금융 쓰시면 신형이어도 평균 그 이상의 프로모션 만들어드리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고, 자, 다음은 이제 이 시리즈입니다. 이일팔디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 대기하셔야 되고, 이이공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 대기하셔야 됩니다. 이이공 액티브 투어러 M 스포츠 패키지 화이트의 모카, 블루의 모카, 스파클링 코퍼 그레이 모카 즉시 출고 가능하고, 그 외에 이이공 아이 신형 그랑쿠페는 모두 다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자, 액티브 투어러 이제 M 스포츠 패키지 구매하셔야 되는 거 알죠? 신규 트림 나왔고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색상 딱 한 대 재고 남았고, 자, 평균 프로모션보다 백만 원 더 만들어 드립니다. 액티브 투어러 뭐 이 시리즈 같은 경우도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스마트 할부로 구매하시는 게 더 저렴합니다. 궁금하시죠? 자, 견적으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연락만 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다음은 이제 삼 시리즈입니다. 삼 시리즈 같은 경우 삼이공 기본 베이스 모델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하고, M 스포츠 패키지 역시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엠 삼사공 프로 대기하셔야 되고, 삼이공 투어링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 투어링 M 스포츠 패키지 브루클린 그레이 블랙만 즉시 출고 가능하고, 삼이공 디 투어링 블랙 꼬냑 즉시 출고 가능, 삼이공 디 투어링 M 스포츠 패키지 블랙 화이트 꼬냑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대기하셔야 되고, 온라인 에디션 모델 있죠? 탄자나이트 블루와 드라빅 그레이, 이것도 지금 현재 즉시 출고 다 가능합니다. 온라인 에디션 색상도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재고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삼 시리즈 역시 어 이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에서 스마트 할부 쓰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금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스마트 할부 쓰시다가 육 개월 쓰시고 중도 상환을 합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 있죠? 있어도 현금보다 할인가가 더 높고 월납입금 지원도 있기 때문에 더 유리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스마트 할부가 더 좋다, 당연히 스마트 할부가 할인이 더 좋아요 라고 더 강조를 하는 차종들은 현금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공격적인 프로모션 만들어 드려서 제가 고객님들 스마트 할부 계속 안 쓰셔도 됩니다. 중도 상환 하셔도 되니까 더 싼 방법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거다 라는 부분을 꼭 강조를 하고 싶었어요. 이런 내용 좀 참고하셔서 이렇게 또 영상으로만 들으면 이해 잘 안 가실 거예요. 그럼 저 황진규 대리한테 전화 한 통 주세요. 시간 한 오 분 정도만 내어주시면 제가 간단 명료하게 설명드리고 공격적인 견적도 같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뭐 삼 시리즈 보증 일 년 연장되고 있다라는 내용도 꼭 참고하시고, 그 외에 이제 일반 할부 사용하셨을 때 최저금리 가능하다, 스마트 할부 썼을 때 월납입금 지원과 보증 일 년이 연장된다 라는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자, 다음은 이제 사 시리즈입니다. 사이공의 쿠페 프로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하고, 그랑쿠페 화이트, 요크그린 모카, 블루 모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자, i4 모델이죠. 이제 그랑쿠페 M스포츠 패키지 프로 화이트, 블루 꼬냑, 요크그린의 꼬냑 즉시 출고 가능하고, i4 엠오십 그랑쿠페, 그 다음에 i4 엠오십 그랑쿠페 프로 모두 다 대기하셔야 됩니다. 사이공의 컨버터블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하고, 자, 사 시리즈 또 스마트 할부 쓰시면은 지금 뭐 쿠페나 그랑쿠페 앞자리가 바뀌는 프로모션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아주 공격적입니다. 지금 삼, 사 시리즈, 이 삼, 사 시리즈 이 듀오가 아주 프로모션이 강력해요. 현 시점에서 팔월 달에. 어, 좀 그렇게 좀 체감을 못 하겠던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황진규 대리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 황진규 대리한테 상담을 받아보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다 라고 한 번 더 강조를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 같은 경우 오이공이 M 스포츠 패키지, 화이트에 블랙, 카본 블랙에 블랙, 소피스토 그레이, 브루클린 그레이, 옥사이드 그레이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오이공아이 기본 베이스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하고, 오이삼디 M 스포츠 패키지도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자, 오이삼디 이제 사륜 모델이죠. M 스포츠 패키지고 화이트 브라운 즉시 출고 가능하고, 오삼공아이 베이스, 오삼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두 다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 옥사이드 그레이 브라운, 카본 블랙의 브라운, 소피스토 그레이, 브루클린 그레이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오삼공이 프로, 오오공이 프로, 프로 모델은 사실 어, 재고가 너무 없습니다. 대기하셔야 돼요. i5 후륜 모델 사십, 요크 그린의 브라운 즉시 출고 가능하고, 그 외에 i5 전 트림, 뭐 후륜 M 스포츠 패키지며 사륜 M 스포츠 패키지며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뭐 엠육십 모델 다 대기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달 오 시리즈를 상담한 고객님들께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어, 황진규 대리님이 견적이 제일 좋으시네요 라고 해서 오 시리즈도 이달 출고도 많습니다. 워낙 오 시리즈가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찾는 모델이시잖아요. 근데 그만큼 상담도 많고 견적도 이제 가장 많이 경합이 됩니다. 경합이 되고 정말 뭐 삼십오, 오십 뭐 이렇게 막 차이가 나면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아, 뭐 여기서 구매할까 저기서 구매할까 되게 고민 많이 하시는데 그 고민의 종지부를 찍어 드리겠습니다. 저 황진규 대리한테 연락을 주시면 돼요. 오 시리즈도 제가 재고 많은 만큼 우리 고객분들께, 구독자분들께 아주 공격적인 프로모션 적용시켜 드리겠습니다. 매월 달라지는 프로모션, 저는 매달 공격적으로 갑니다. 딱 연락만 주세요. 그렇다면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진짜 거듭 강조를 하고 있죠. 어, 연락 주세요 고객님, 연락만 주시면 돼요 라고 거듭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 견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 칠사공 아이 리미티드 모델 Oxide Gray 아마로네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칠사공 아이 풀옵션 모델이죠. 화이트의 블랙 아마로네 시트, 브루클린 그레이의 블랙 시트, Oxide Gray의 블랙 시트 즉시 출고 가능하고, 칠사공 디 M 스포츠 패키지 블랙의 아마로네 시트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칠오공이 디피 모델 대기하셔야 되고, 칠오공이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 화이트의 타르투포, 브루클린 그레이의 타르투포, Oxide Gray의 아마로네 시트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자, i7 오십 리미티드 대기하셔야 되고, i7 오십 M 스포츠 패키지 블랙의 타르투포, 화이트의 타르투포, 브루클린 그레이의 타르투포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자, i7 육십 디피 대기하셔야 되고, 육십 M 스포츠 패키지는 블랙의 아마로네 즉시 출고 가능하고, i7 엠 칠십 온라인 세일즈 에디션 즉시 출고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칠 시리즈 이십 대 출고하기 목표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제가 공격적인 견적 만드는데 자부하고 칠 시리즈 대표님들의 연락을 기다리겠다라고 아주 핵심만 딱딱 써놨습니다. 제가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자, 다음은 팔 시리즈. 자, 엠 팔오공 쿠페 화이트 그린 즉시 출고 가능하고, 엠 팔오공 그랑 쿠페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세단 중에서 제가 유일하게 아직 세일즈 못 해본 게 엠 팔오공 모델이거든요. 팔 시리즈. 그래서 제가 올해는 꼭 팔오공 모델 팔 시리즈 꼭 한 대 출고해보고 그만큼 딱 일 호 고객님께 공격적인 프로모션 준비를 해 놓을 테니까 재고는 있습니다. 재고 있고 저는 준비됐습니다. 고객님들께서 팔 시리즈 엠 팔오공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딱 한번 전화만 주시면 됩니다. 고객님께서 저한테 전화만 주시는 순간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고 제일 최적의 프로모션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연락만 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즉시 출고 세단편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서 워낙 뭐 저 황진규 대리한테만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아니고 뭐 또 유튜브도 그렇고 제 유튜브만 보시는 것도 아니고 되게 여러 유튜브를 참고를 하실 거예요. 여러 유튜브를 참고를 하시면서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분들께서 매번 보실 겁니다. 이달 할인이 정말 좋아요. 이달 하셔야 돼요. 이달이 기회입니다. 라는 말을 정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영업사원분들께. 뭐 저 역시 정말 좋은 기회일 때 뭐 보증 프로그램이라던가 월납입금 지원이라던가 요런 내용이 있을 때 다음 달에 또 진행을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강조하면서 우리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리는데, 자, 기본 프로모션 이달이 정말 좋아요. 이달 프로모션 정말 놓치시면 안 됩니다. 라는 내용을 우리 고객님들께서 너무나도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달 프로모션, 예를 들어서 저희 회사죠. 저희 딜러사가 기본적으로 진행을 해드리는 프로모션이 나쁘던 말던 저는 상관없습니다. 왜냐? 저는 매달 공격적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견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이달에 뭐 재고가 별로 없어서 이달에 할인이 정말 좋아서 이런 영향 안 받고 저는 그냥 제 갈 길을 갑니다. 그 말은 뭐냐? 저는 매달 할인이 좋습니다. 저의 목표를 향해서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제 목표를 향해 공격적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견적서 제공하고 영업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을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쉽게 얘기해서 이용하시면 돼요. 이용하셔서 고객님께서는 저희 공격적인 견적으로 서비스 많이 받으시고 저는 제 목표 달성해서 서로 윈윈하는 결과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 고객님께서 매번 보시는 이달이 좋아요, 이달이 찬스입니다 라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저 황진규 대리한테 연락을 주실 때만큼은 황진규 대리는 매달 공격적으로 진행한다 라는 부분 거듭 강조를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이제 X시리즈 즉시 출고편 준비해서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분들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고객분들 감사드립니다.